함께 읽은 열왕기상 10장의 말씀의 내용을 보니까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찾아온 그런 내용과 또 솔로몬이 얼마나 돈이 많았는지, 그 왕국이 얼마나 부했는지 귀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오늘 말씀인데, 먼저 1절부터 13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 스바 여왕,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그 예루살렘을 직접 온 거죠. 방문한 뒤에 진짜 이제 이게 말로만 들은 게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사실이구나. 솔로몬이 얼마나 똑똑한지 또 얼마나 지혜로운지, 그리고 또 그 지혜로 이룬 그 성과들을 보면서 또 지혜로 만든 것들을 보면서 아주 탐복을 하죠. 감동을 하죠. 그리고 그 예물로 답례를 하고, 물론 솔로몬도 스바 여왕에게 답례는 하지만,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된 게 뭐냐면, 먼저는 아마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소문을 듣고 찾아온 것이 호기심 때문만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마 그 지혜를 확인하고 싶고 또 배우고 싶고, 그게 만약 사실이라면 그 이스라엘과 관계를 잘 맺는 것이 자기의 나라를 위해서도 아마 정치적인 그런 생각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와서 보니까 솔로몬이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판단 말이에요. 얼마나 후련했겠습니까? 이게 막 들었던 것만이 아니라 정말 들은 것 이상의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 그러니까 당연히 동맹도 맺었을 것 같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지 않지만 선물만 주고받은 것만 나와 있지만, 그리고 기억에 남은 아마 만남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는 이 솔로몬과 스바 여왕의 그 만남을 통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우리 인생에 대한 질문을 이렇게 확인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난다면 내가 이것을 궁금해했는데 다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또 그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에 대한 것들도 다 얘기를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우리는 신앙인이고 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솔로몬보다 훨씬 지혜롭다는 거는 다 알고 믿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님은 또 성령님은 솔로몬처럼 스바 여왕이 찾아와서 질문할 때마다 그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마다 답을 주시는 것 같지는 않아서 답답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아무리 많이 생각을 해봐도 제가 뭐 어제 밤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당장 내린 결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는요, 기다림이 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다려야 되는 거구나. 어떤 문제가 있을 때나 또 그 답을 찾고 싶을 때 섣불리 결정하거나 내 생각대로 행동하기보다 느리더라도 조금 답답하더라도 천천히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내가 취해야 할 자세가 아닐까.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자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머니가 위독하시다는 이야기를 듣고 대전에 갔다 오고 막 그랬을 때 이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머니가 이런 상황이 닥치게 된 거 정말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직은 잘 모르겠다. 도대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다. 찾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아직도 그 답은 찾지를 못했어요. 정말 궁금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어쩌면 더 많이 생각이 들은 걸지도 모르겠어요. 누군가 그 답을 좀 이야기해주면 좋겠다. 왜 이런 상황을 하나님이 허락을 하신 걸까, 주신 걸까, 뭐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본문을 보면서 아, 그래, 아직까지는 뭐 하나님이 이야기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테니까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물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도 삶을 살아가다 보면 뭐 이런 문제뿐만이 아니라 다른 문제로 인해서 누군가 정말 시원하게 이걸 결정해라, 이 일을 해라, 또 이렇게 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이야기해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섣불리 내 생각이나 내 의지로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릴 수 있고 또 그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그런 귀한 우리의 삶의 여정 또 신앙의 문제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솔로몬이 스바 여왕에게 이야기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시원하게 또 훨씬 더 완벽하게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똑같은 내용인데요. 그 스바 여왕과의 만남을 보면 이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찬사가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이어지더라고요. 9절, 특별히 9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처음 부분이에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솔로몬을 통해서 높이더라고요. 이 여왕이요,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가, 솔로몬의 지혜가 그 본인의 능력이 아니라 그 원천이 하나님이고 또 특별히 그 지혜를 주신 목적이 정의와 공의에 있음을 말하면서 하나님을 송축했다는 거죠.
우리도요, 이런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요, 그 생각을 가질 거 아니야? 우리는 솔로몬 같지 않은데요. 어떻게 그런 영향력을 끼치며 살 수 있겠어요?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솔로몬도요, 결국은 자신이 가진 것으로 영향력을 끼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이 갖고 있지 않은 것으로 영향력을 끼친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것으로 영향력을 끼쳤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꿔 말하면요, 동일하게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요, 우리도요, 우리가 가진 것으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친다는 거예요. 그것이 크고 작고의 문제이지, 아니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느냐, 아니면 한 사람에게, 아니면 뭐 소수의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느냐의 문제일 뿐이지, 분명한 것은 우리도요, 우리가 가진 것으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산다는 거죠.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요, 내가 가진 것으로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칠 때 솔로몬처럼요, 아니 스바 여왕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하나님을 존귀케 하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영향력을 끼치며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들은 얘기인데 이게 참 부끄럽더라고요. 어떤 분이 그 이삿짐 센터에 가서 이삿짐을 나누는 일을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공교롭게도 그 집이 목사님이에요. 되게 큰 교회 목사님의 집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는 몰랐는데 이사를 갔는데 어디로 가요? 교회로 가는 거예요. 교회로. 교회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사택인 거죠. 사택으로 이사를 가는데 이제 이삿짐 센터에 그분을 도와주신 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더러워도 그렇게 더러운 집이 없다는 거예요. 물론 이사 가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오래됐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세상에 더러워도 이렇게 더러운 집이 없고 버리는 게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할 때 이것도 쓸만하고 저것도 쓸만하고 정말 내놓으니까 내놓자마자 막 사람들이 막 가져갈 정도니까 또 거기에서 멈춘 게 아니라 또 그 이삿짐 가운데 뭐가 나왔냐면 술이 나왔다는 거예요. 술이. 고급 술이 <laughs> 나왔다는 거예요. 뭐 그걸 버렸는지 아니면 가져갔는지 그것까지는 물어보질 않아서 모르겠는데, 여러분 다 뭐예요? 가진 걸로 지금 뭐 한 거예요? 영향을 끼친 거예요, 영향력을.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네, 한편으로 아내가요, 참, 아내가 지혜롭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여기 이사 오지 않았습니까? 여기 교회로 이사 온 거잖아요. 아내가 정리할 것 좀 해야 된다고, 버릴 거 미리 버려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소리냐고, 이삿짐 센터 오면은 버릴 거 다 버리고 알아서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고 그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야, 정말 지혜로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그래요. 우리가 아유 나는 솔로몬처럼 뭐 그렇게 위대한 사람이 아닌데, 아니더라고요. 솔로몬도요 결국은요 자기가 가진 걸로 영향력을 끼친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내가 가진 걸로 영향력을 끼치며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나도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며 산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가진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던 것처럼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뒷부분 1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얼마나 부귀와 영화를 누렸는지, 그 나라가 얼마나 강성해졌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기록을 해요. 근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이 겉으로는 솔로몬의 영화가 극에 달했음을 보여주지만 그 행간에는 암울한 색조가 드려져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풍요로운데 왜 암울하다고 하지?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모세를 통해서요 이미 신명기에요, 신명기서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놓았어요. 신명기 17장 16절 17절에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이게 누구를 위한 말씀이었다고요? 왕을 위한 말씀이었어요. 나중에 너희들이 왕을 세우게 되면 너희들의 왕은 이런 모습으로 살아야 돼. 근데 오늘 읽은 그 후반절의 말씀 보세요. 네. 금이 몇 달란트요? 666달란트. 25톤이래요. 25톤. 1톤이 몇 킬로입니까? 1000킬로잖아요. 25톤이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금뿐만입니까? 뒤에는 또 뭐도 사드려요? 말, 병거. 그리고 뭐 오늘 말씀에 나오지 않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여자들을 처첩이 몇 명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겉으로는 굉장히 부귀영화 너무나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행간 가운데는요, 암울한 색조가 드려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득 채운 손보다 깨끗한 손을 살피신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아무리 솔로몬이요 가득 찬 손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요, 그 마음 가운데요 깨끗한 마음이 있지 않으면 그 손 가운데 깨끗한 손, 다시 말해서 뭐 구절의 공의와 정의, 스바 여왕을 통해서 얘기했지만 공의로운 마음, 정의로운 마음, 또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는 마음이 없다면요, 그거는요 암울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솔로몬의 결론을 보더라도 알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는 정말 가득 채운 손보다 하나님이 깨끗한 손을 원하신다는 거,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좌로나 우로나 아니 이럴 때든 저럴 때든 치우치는 삶이 아니라 올곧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대로 뜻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아 그래, 부귀 영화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그 어두움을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 어두움을 이야기하는 삶이 아니라 아무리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스바 여왕이 고백했던 것처럼 영광 돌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끝까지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네, 다 갖추었는데 하나님만 빠진 삶은요, 아무 소용없는 삶이에요. 아무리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가득 채운 삶을 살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 주시고 솔로몬과 스바 여왕의 만남, 또 솔로몬의 부귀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깨닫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결국은 우리가 가진 것으로 세상 가운데 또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게 됩니다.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 갖추었는데 하나님만 빠진 삶이 아니라 아무것도 갖춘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가득 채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